네, 저는 오늘 이 차트의 해석이라는 책을 샀는데요. 이 책과 저는 뭐 아무 상관도 없는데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께 좋은 책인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샀습니다. 저는 코인 투자가 이미 뭐 저만의 방법으로 만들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공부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책을 한 권 샀고요. 요새 투자 시장이 매우 어렵고 앞으로 위험한 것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오히려 이런 때가 또 상승의 또 시작의 국면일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 또 잘 고려하시면서 너무 과하게 투자하지 마시고요. 항상 조심하시면서 도박하지 마시고요. 그렇게 투자 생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.